하스스톤 스트리밍 컨텐츠의 혁명.
본격 하스스톤 버라이어티 토크쇼 샤이니쇼의 샤이니쇼 <laughs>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
샤이니예요.
샤이니예요. <laughs> 아니, 우리 연습할 때 이렇게 좀 어색하지 않았는데, 그죠?
끝날 때도 해야 돼.
예, 예.
끝날 때도 해야 되니까 침착해.
알겠습니다.
근데 이게 무슨 방송인가요 이게?
이거 샤이니쇼 몇 번을 얘기해요? 지금 안 들어요, 나유만?
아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냥?
예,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두 시간을?
아니, 게스트를 불러다. 게스트가 설명해야 돼요? 게스트. <laughs> 매주 게스트를 불러요.
<laughs> 부를 거야. 아까 내가 설명 다 했잖아.
게스트를 불러. 이번에는 대회를 안 했으니까 제가 이제 그냥 특별 게스트로 오는 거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회에서 활약한 선수들 위주로 HGC에서 한 위주로 해가지고 게스트를 불러가지고 앞에 좀 약간 분위기 띄우는 용의 쇼를 할 거예요.
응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아까 내가 얘기했단 말이야. 얘 남의 얘기 안 들어. 그렇죠. 만약에 우리가 하다가 좀 안 되겠다 싶으면 피디님이 와서 저기 손짓을 할 거란 말이야. 아직까지.
아니 분명히 설명을 들었는데 이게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?
예. 예, 잘하고 있어요.
<laughs> 잘하고 있나요?
괜찮아요. 예, 예.
잘하고 있어요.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.
알겠습니다.
이름이 인생의 덫이네요.
덫이 없어요. 이 덱에 덫이 없어요.
덫이. 아, 이건 혹시나 이렇게 뭐 이게 캡처하고 이럴 때 옆에서 혹시 이렇게 볼까봐 페이크를 쓴 건가요?
아니요?
그럼요.
인생의 덫 같은 거예요. 덫이 있는 것 같은데 실제는 없어요. 그게 또 덫이죠. 이중덫이죠.
뭔 개소리예요.
이중덫. 이중덫. 언어 유희.
<laughs> 예. 아니 그 언어 유희를 너무 예.
덧없는 인생. 덧없는 인생의 어떤 그 인생. 근데 덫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 게 덫.
예.
그게 또 덫인 거죠. 보이지 않는 덫. 제2의 덫.
지금 이딴 덱을 우리 팀 대회 예선으로 준비한 거예요?
덫사.
아, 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
이런 느낌인데 쓸데 없죠, 전설이면.
예, 예. 사제인데 사제쯤은 이길 수 있겠죠?
이거는 상성이에요. 제가 그냥 눈 감고 그냥 눌러도 다 맞아요.
예. 예. 아, 다 맞아.
네, 눈 감고 해보겠습니다. 아무거 눈 침대 눈 감아 보겠습니다.
오케이, 알았어.
이제
예, 눈 감아요. 알았어요.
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할게요.
예. 진짜.
자, 저 턴 끝나면 알려주세요. 턴 끝나나요?
뭐야.
아니, 안 끝났어. 상대하고 있어.
안 돼, 안 돼, 안 된다고. 양꾼한테는 안 돼. 미안합니다, 루팡님 미안해요. 이거 상성 때문에 그래요. 제가 잘해서가 아니에요.
아니, 이거 근데 4만원 뺏기면 어떡해요?
안 뺏겨요. 이걸 어떻게 뺏겨?
실버 박으면은?
요거 들고 있으면 돼요.
짜잔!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! 아, 근데 내가 방금 봤는데 갓보기님이 옆에서 뺏기니까 되게 좋아해.
아, 실바나스 나왔어.
<laughs> 아까 사제 뭐라 그랬어요?
실바나스 나왔어.
예, 눈 감고도 어떻게 뭐라고 했었잖아요.
잘 보세요.
예.
잘 보세요. 그러면 얘가 어차피 얘 정리하면서 요걸 쓸 각이 나와요. 아, 요거를 강화 사격.
예.
또 나왔어.
그 다음에요.
이 덱에 개풀이 한 장이었나요?
예.
한 장 있더라고요.
사제가 피니시에 약하기 때문에 그 점을 보완한 거죠.
예.
약간 맞춤형.
잘한 사람은요?
그쵸. 커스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분이다.
예.
실제로 여기 보면 여기 전설 이거 카드 보이죠?
어디 치고
<laughs> 보세요. 여기 전설이라고 있었잖아요.
네.
아까 카드가 뒷면 전설이었잖아요. 그렇죠? 전설 유저예요. 전설 유저.
아, 예.
그럼 다음 카드는
아, 벌써 다 덱 넘기는 거예요?
아, 넘어가는 거예요?
네,
인생에도 그냥 이렇게 쓰레기 덱 만들고 그냥 넘기는 거예요?
덫이었어요. <laughs> 제 하스 인생의 덫이었어요.
<laughs> 빙더 다시 올라가는
예, 예. 나만의 고속도로 덱.
나만의 고독. 아, 이 덱 되게 자부심 있잖아요.
예, 제가 좀 약간 좀 많이 만졌는데
네. 네네.
여기서 그럼 이제 오른쪽에서 뭐 뽑는 게 좋죠?
예, 미안합니다.
오!
요걸 뽑으면 좋아요. 요거 뽑으면 좋은데, 예.
자, 아직은 킬가 안 나오고.
그래서 때려놓고 페이드 어웨이로 넘겨서 쏜다.
페이드 어웨이로.
예. 그리고 코스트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장은 써놓는 게 좋다.
왜죠?
써놓으면 사뎀이잖아요, 근데.
그래도 좋다.
아, 그럼
왜냐하면 다음에 코스트를 우겨넣어야 하기 때문에.
그래도.
아, 전 이 판단 상당히
아.
봐봐요.
좋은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여기서 사뎀 우겨놓고 오른쪽에서 뭐 코르크론 같은 거.
코르크론. 그러면 요거 요거 해서 때리고 더 압박을 할 수 있는 거죠.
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
좋은 것 같아요.
코스트가 남으면 안 돼.
네. 그리고 다음 턴에 하수인 나왔을 때 영웅력으로 체력 공격하면서 또 체력을 깎을 수도 있기 때문에.
맞아요. 예.
오,
오. 괜찮은데요? 어차피 이게 다음 턴에 영능 누르면은 키가 못 보니까.
괜찮아요.
얘 보세요. 이상해요. 쏠 것 같아요. 이거 쏠 것 같아요. 이거 쏠 것 같아요.
체력 몇 남았어요? 손 좀 치워보실래요? 아, 딱 죽었네요.
안 때렸으면 살았네요, 저.
아니요, 안 때려서 죽었어요. 체력이 11이었기 때문에.
무기로 찍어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.
무기로 찍어서 6댐을 줬잖아요, 우리가. 아, 6댐에 4댐까지 줬잖아요. 아, 4댐 줬잖아요.
그러니까 4뎀을 안 때려서 죽었는데 무기로 때린 순간 죽은 건 확정이에요. 네.
상대를 죽이려고 하는 순간 나도 죽어요.
아, 죽고자 하는 살 것이요, 살고자 하는 죽을 것이다.
약간 그 덫에 빠진 거죠. 그쵸? 아, 살고자 해서 죽었네. 아, 죽고자 할걸. 아이씨. 메디브도 때론 포효하고 싶다.
아, 이런 거 참 기가 막히게 잘 지어 제목은.
이거는 어떤 선생님이 알려준 덱이에요?
요건 제가 그 혼종으로 만들었어요.
아, 스스로 만들었다.
네.
네. 지금 야생의 분노, 달빛 차원문, 달숲 차원문 이런 거 두 장씩 넣었잖아요.
맞아요.
그러면 육성으로 도발.
정자 뭐 달수도 나와도 되고
그죠? 도발을 뽑으면 되죠. 5코스트. 5사짜리 도발.
야생의 분노 찾으면 이런 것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.
야생의 분노.
살고.
야생의 분노.
까비! 졌는데요?
아!
아, 얘 도발인데 원래.
왜요? 졌는데요?
아니야. 살 수도 있어요.
아니요.
영능을 올리면은 한 번 살 수도 있어요.
요걸 하고
네.
그리고 방패병을 뽑겠습니다.
졌는데요?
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저라면 그냥 요구사를 과감하게 내는 판단은 어땠을까 생각해봤거든요.
들어와라는데?
아, 갑보이가요?
그렇게 잘하시는 분이.
아. <laughs>
화나신 거 아니죠?
에? 아, 아니야.
<laughs> 약간 삐졌을 때 나오는 톤인데.
끝나고 술 한잔 해야겠는데?
술 마시자고? 술 마셔?
마법을 만들어 볼까요?
감당할 수 있겠어?
<laughs>
아.
본체 한 발도 안 들어오면 살아요.
그쵸.
더 맞아줘.
잠깐만, 몰라.
괜찮아, 괜찮아.
더 맞아줘.
나 빼고.
살았어.
살았어.
죽었어.
아, 괜찮아.
아,
이러 살았어. 1뎀이 남아.
살았어.
이러면 여기서 쓸 수 있어요. 써야지.
자,
아, 자가 아니라.
이거를 까놓고 내도 될 것 같아요.
아니요. 전 그냥 쓰는 게 무조건 좋다고. 섬광 쓸 수 있잖아요.
알겠습니다.
네.
아, 여기서 그냥.
그럼요. 남자 그냥이죠.
오! 다 들어왔어, 불.
다 들어왔어. 죽었을 수도 있어요.
근데 지금 녹색 안 끝났네.
해골 안 뚫렸어. 이건 죽었어.
섬광, 섬광 썼지?
그렇네. 오! 야, 한 번쯤 징발, 나.
그러네. 아, 큰일 날 뻔했어. 아, 이게 여기 사람도 많이 좀 써봤거든요. <laughs> 예.
근데 이거 막 본체 피 회복 안 하면 영능에 끝나거든요.
그렇죠. 자윤아.
영능을 바꿀 수도 있어요. 그런 마법 없나요?
아, 상대 영능을.
그런 마법 없나요?
있어요.
상대 영능은 못 바꾸죠. 내 영능은 바꿔도.
상대가 못 바꾸지.
끝난 것 같아요.
네, 진 것 같아요.
회복을 안 해줘요.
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그럼 모를 수도 있죠.
뭘 몰라요?
킬각인 걸 모를 수도 있다고.
아, 상대가 거의 못하니까.
아,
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.
그렇겠네요.
네.
모를 수.
야! 야!
미치셨어요?
야!
<laughs> 미치셨어요?
야!
<laughs> 방송이에요, 방송.
야!
<laughs> 아니, 피디님, 이러고 있는데 냅둬요, 이거? 뭐라고 좀. <laughs> 자, 지금까지 본격 하스스톤 버라이어티 토크쇼 샤이니쇼의 MC 철면수심
침착맨 이말년.
MC 갓보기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하나, 둘, 셋. 샤이니!
샤이니!
<laughs> 이런 걸 만들어 놓고 네가 네, 다음 주부터 어떻게 하는지 큰일 났네요.
아니, 피디님이 만드셨어요.
예. 아, 피디님이요?
이걸 꼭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
샤이니를 하는 건.
네.
샤이니를 하라는 거는 고개를 숙이는 건 제가 이제 첨언, 별첨 스프.
아니, 이거를 네가 보여주니까 피디님이 하라고 하신 거지.
요 본 스프는 피디님이.
그렇죠.